안녕하세요. 뉴스타 부동산 임현진입니다. 어, 캘리포니아 주는 인구 증가에 비해서 여전히 주택 공급률이 현저히 떨어져 있으면서 어, 특히 그 엘에이 같은 도심 지역의 주택난은 매우 심각한 상태입니다. 어, 이에 따라 주정부는 이천십칠 년, 그러니까 작년 일월에 ADU, 즉 Accessory Dwelling Units, 별채 주택에 대한 새로운 법안을 제정해서 캘리포니아 주 내에 존재하는 저소득층의 그 주택난을 해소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 어, ADU 법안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면 어, 자신의 집에 남는 부지가 있으면은 그 부지에 합법적으로 별채를 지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. 심지어 단독주택만 지을 수 있는 zoning인 그 알원 zoning에도 같은 대지 안에 다른 한 유닛을 더 지을 수 있기 때문에 그곳에 다른 가족이나 혹은 tenant에게 렌트비를 받을 수 있도록 허용함으로써 그 단독주택 소유주들의 입장에서는 duplex, 즉 그 two unit 주택의 소유주가 될 수 있는 획기적인 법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또 별채의 크기는 한 가구당 한 채에 한해서 육백사십에서 최대 천이백 square feet 규모로 건축이 가능한데 뒷마당이 넓지 않은 경우는 또 이 층으로 건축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어, 기존 건물을 증축하거나 분리할 수 있고 또 완전히 독립된 별채를 따로 지을 수도 있습니다. 단 그 별채는 그 원래의 건축, 아, 건물 면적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넘을 수는 없고요. 또 옆집이나 뒷집의 그 경계로부터 삼 피트가 떨어져야 된다는 그 규정이 있습니다. 이 중 그 가장 획기적인 것은, 어, 이전에는 부엌이 없는 뒤채, 즉 게스트하우스로만 건축이 가능했는데요. 이 새로운 법안으로 인해서 별채에 부엌을 만들어서 넣을 수 있도록 함으로써 정식으로 그 독립된 가구가 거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주차장에 대한 규제도 역시 완화되었는데요. 어, 원래 한 유닛당 주차 공간이 하나가 갖춰져 있어야 되지만, 어, 별채가 만약에 버스나 기차 등 대중교통 그 정류장에서 영 점 오 마일 내에 있으면은, 어, street parking이나 또는 그 driveway에 이중 주차를 하는 것도 가능하게 해주었습니다. 또 특히 기존에 무허가로, 어, 증축된 뒤채, 어, 뒤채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요. 건축 코드와 새 규정에 맞게 고칠 수만 있으면은 합법적으로 허가를 받을 수 있다는 점도 이 법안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새로운 ADU 법안을 통해 별채를 건축할 경우 가장 중요한 것은 합법적인 시공업체를 선정하는 것인데요.
계약 전에 반드시 업체의 시공 면허와 또 각종 관련 보험, 즉 책임보험과 그 상, 아, 종업원 상해보험 등을 갖추고 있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. 또 그 시공업체는 이제 주택 소유주와 계약을 한 후에 설계도면, 건축허가 신청서, 그리고 수수료 등을 시에 제출하게 되고 또 시 관계자는 이 서류들을 평가한 후에 착공 허가서를 내주게 됩니다. 에이디유가 시행되면서 그 정부의 입장에서는 서민들의 주택난을 해소할 수 있는 대책이 마련된 반면에 또 주택 소유주에게도, 어, 별도의 임대 수익을 기, 어, 기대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서 별채 공사 이후에, 어, 해당 주택의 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서로에게 아주 좋은 법안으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.